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등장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 중에서 이자가 가장 높은 스테이블 코인 네 개의 특징과 위험 요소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당 영상에서 등장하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개인이 직접 결정을 하셔야 한다는 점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에테나의 성공적인 런칭 이후 수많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파악한 것만 해도 벌써 한 삼십여 개 정도 달하는데요. 높은 이자율만 보고 섣불리 투자했다가는 예상치 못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투자의 핵심 요소들을 짚어보며 각 프로젝트의 디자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의 안전성을 판단하는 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준인 담보물, 이자 발생 구조, 그리고 회계 감사 여부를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더불어 신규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위한 포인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 airdrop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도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상단의 영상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석 순서는 이율이 낮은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네 개의 스테이블 코인 모두 smart contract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level 유에스디입니다. 현재 십 점 이팔 퍼센트의 에이피와이를 가지고 있고 티비엘은 백삼십오 million입니다. 레벨 유에스디를 런칭한 Peregrine Exploration 팀은 Dragonfly, Polychain Capital과 같은 유명한 브이씨 회사에서 총 육 점 이 million의 fundraising을 받았습니다. 현재 레벨 유에스디의 담보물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담보물 중 일정 부분이 디파이에 사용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담보물이 완벽하게 일 대일로 늘 유지된다고 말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레벨 유에스디의 minting 과정과 이자가 발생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king을 하지 않아도 이자가 발생이 되는 노블의 유에스디엔과 달리 레벨 유에스디의 사용자는 레벨 유에스디를 staking해야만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자산을 레벨 유에스디로 swap하게 되면 이 자산의 가치의 일부분은 DeFi 프로토콜에 배치가 됩니다. 전체 담보물 중 일부는 아베와 같은 money market 프로토콜을 통해 대출을 발생시켜 일정 부분의 이자를 획득하게 됩니다. 현재는 아베에만 사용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몰포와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담보물 중 일정 부분은 아이건레이어와 심바이오틱의 restaking이 됩니다. restaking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영상을 참조 부탁드리고, 짧게 설명을 드리면 하나의 프로토콜의 토큰을 통해 다른 프로토콜의 안정성을 보장해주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토큰 holder가 받게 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결국 레벨 유에스디의 이자는 DeFi lending과 restaking 보상으로 구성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레벨 유에스디는 두 회사로부터 감사를 진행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위험 요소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staking된 엘브이엘 유에스디인 에스엘브이엘 유에스디를 unstaking하기 위해서는 신청 후 칠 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긴 시간은 아니지만 사용하실 때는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담보 리스크입니다. 엘브이엘 유에스디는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만을 담보로 사용하고 있고 서클과 테더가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클과 테더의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출 프로토콜 리스크입니다. 현재 대출을 통해서 이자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대출 프로토콜인 아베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를 엘브이엘유에스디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slashing 리스크입니다. restaking에서 검증자가 악의적인 행동을 했을 때 자금의 일부분을 몰수하는 slashing 리스크 때문에 담보금을 잃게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운영 보안입니다. 관리자가 담보금을 multisig와 cold wallet으로 운용하기 때문에 off-chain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yieldfi의 와이유에스디입니다. 현재 십일 점 삼이 퍼센트의 연이자와 티비엘은 십일 점 사 mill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yieldfi는 점프 캐피탈, 엘리언스, 해시드, 큐씨피 캐피탈 등 유명 펀드들로부터 사 million의 funding을 받았고 자신들의 product를 디파이를 위한 fund of fund로 설계된 세계 최초의 완전 on-chain 자산 관리 플랫폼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fund of fund란 투자 회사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기보다 다른 투자 회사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yieldfi는 DeFi 프로토콜 전반에 걸쳐 투자를 하고 이를 retail 및 기관 투자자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수익률 지수 상품으로 packaging을 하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stable coin의 이자로 지급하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stable coin이라기보다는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하는 편이 더 정확해 보입니다. 사용자가 담보물을 예치하면 해당 담보물은 yieldfi의 multi-signature 지갑으로 이동됩니다. 이후 yieldfi는 미리 선정된 DeFi 상품에 자동으로 투자하며 사용자는 투자에 대한 증표로 이자 인덱스인 토큰인 와이유에스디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와이유에스디는 단순한 stable coin이라기보다는 사용자의 투자 포지션을 나타내주는 증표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yieldfi가 투자한 투자 상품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없고 yieldfi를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와이유에스디는 staking을 하지 않아도 이자가 발생하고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와 같은 코인으로 다시 swap할 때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yieldfi는 과거 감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와이유에스디의 위험 요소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와이유에스디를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로 교환하기 위해서는 신청 후 팔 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DeFi 프로토콜 리스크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 DeFi 프로토콜을 통해서 이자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DeFi 프로토콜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운영 보안 리스크입니다. 관리자가 자금을 multisig와 cold wallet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off-chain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gyroscope의 stable coin인 지와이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와이디는 현재 십일 점 오오 퍼센트의 연이자를 가지고 있고 티비엘은 삼십일 점 오사 million입니다. gyroscope는 갤럭시 디지털, 플레이스홀더, 로봇벤처, 메이븐 일레븐 캐피탈 등의 유명 브이씨로부터 사 점 오 million의 fundraising을 받았습니다. gyroscope는 탈중앙화된 비수탁형 프로토콜로 stable coin과 좀 더 효율적인 유동성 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gyroscope의 stable coin인 자이로달러는 다양한 준비금 시스템과 안정화 메커니즘을 통해 달러와의 가치가 일 대일 pegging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이로 달러는 위험한 상태가 전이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자산 바스켓을 분리시켜 보관하고 있습니다. 담보물의 가치와 발행된 지와이디의 가치가 일 대일로 매칭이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이로 달러는 staking된 형태인 에스지와이디가 되었을 때 이자를 받을 수 있고, 장점으로 에스지와이디는 지와이디로 기다리는 시간 없이 바로 swap될 수 있습니다. 에스지와이디의 이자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담보금의 일부분은 이자를 주는 형태의 스테이블 코인인 에프유에스디씨, 에이유에스디티, 에스다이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gyroscope의 이씨엘피 풀은 기존 swap pool보다 칠십오 퍼센트 더 효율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변동성이 많은 pair인 이스와 지와이디와 같은 풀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일부분이 에스지와이디 holder들에게 전달됩니다. 또한 아베와 같은 lending 프로토콜의 준비금이 lending이 되어 수익을 발생하고 이를 에스지와이디 holder들에게 공유됩니다. 정리하자면 lending과 gyroscope의 자체 풀에서 나오는 수익을 통해 이자를 만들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이로 달러가 달러와 일 대일 pegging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이로 달러가 pegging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여러 전략 중에 자유가격 조정 장치가 눈에 띕니다. 대규모 충격으로 담보물의 가치가 이미 발행된 지와이디의 가치보다 낮아지게 될 때 실행이 되는 자유가격 조정 장치는 담보가치 하락이 생겨 급격하게 많은 gyd holder들이 지와이디를 유에스디씨 또는 유에스디티 등으로 swap을 하려고 하면 상환할 수 있는 양을 제한하여 뱅크런 상태를 방지하고 기다리는 gyd holder들에게 보상을 해주는 형태의 시스템입니다. 또한 gyroscope는 여러 에이엠엠 풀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동적으로 지와이디의 pegging을 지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gyroscope의 디자인 덕분에 지와이디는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보다 달러와의 일 대일 pegging을 더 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gyroscope는 니들마인드에서 감사를 받았습니다. 직접적인 수익은 아니지만 스핀 포인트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사용자는 지와이디를 발행하거나 유동성을 공급하거나 거버넌스에 참여함으로써 스핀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핀 포인트는 향후 gyroscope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지와이디의 위험 요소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DeFi 프로토콜의 리스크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 DeFi 프로토콜을 통해서 이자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DeFi 프로토콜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준비금 변동성을 들 수 있습니다. 지와이디의 준비금이 변동성이 높은 crypto 자산인 만큼 변동성에 취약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팀에서 여러 방안으로 큰 변동성에 대비를 하고 있겠지만 위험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Falcon Financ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Falcon Finance가 제공하는 유에스디에프는 현재 십사 점 삼 퍼센트의 연이자를 가지고 있고 백삼십이 점 구 million의 티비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에프는 인조 달러로 사용자가 제공하는 담보물을 여러 이자를 만들 수 있는 전략을 사용하여 발생하는 수익을 제공하는 형태입니다. 투자자들은 아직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Falcon Finance의 managing partner가 crypto market making 회사인 디더블유에프 랩스에 속해 있는 것을 보았을 때 디더블유에프 랩스에서 일정 부분을 펀딩을 하지 않았을까 예측됩니다.
이번에는 유에스디에프의 담보물과 이자 발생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그리고 일반 코인인 비티씨, 이스, 솔, 니얼 등을 유에스디에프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준비금 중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유에스디에프와 일 대일 비율을 유지하고 다른 코인들은 변동성을 고려하여 더 많은 준비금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용자는 유에스디에프를 staking 해야지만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Falcon Finance는 스테이블 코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우량 코인, 엄선된 알트코인을 포함한 다각화된 담보를 통합하여 다양한 자산이 제공하는 수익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에테나의 전략인 델타 중립 basis spread 및 펀딩 비율 차익 거래를 넘어 통계적 차익 거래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일관되고 위험 조정된 수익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자가 발생하는 방식이 개괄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지만 자신들의 비법인 만큼 정확하게 내용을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Falcon Finance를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Falcon Finance는 두 회사로부터 감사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Falcon Finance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가 케이와이씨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staking된 유에스디에프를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로 교환하기 위해서는 신청 후 칠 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 DeFi 프로토콜 리스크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 DeFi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이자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DeFi 프로토콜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영 실수로 이자가 발생되는 부분을 사용자가 정확하게 알 수 없고 현재 담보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on-chain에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Falcon Finance를 믿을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드리면 새롭게 등장하는 스테이블 코인들은 모두 조금씩은 다르지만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보다 더 위험한 부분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를 준비금으로 활용하고 있고 그 이후에 DeFi 또는 restaking을 통해 추가로 이자를 발생시키는 형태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하기보다 투자 상품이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에 투자할 때는 이자가 발생하는 원리와 실패할 수 있는 리스크 등을 고려해서 흡사 이티에프에 투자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적당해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 중에 이자가 높은 네 개의 코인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